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꿀벌티비예요. 저는 토끼티비예요. 오늘은 이 무지개 젤리를 빨주, 노, 초, 파로 다 분류해서 먹어볼 거예요. 개봉! 이렇게 잘 잘라. 이렇게 잘렸. 개봉! 설탕 엄청 나온다. 이 젤리가 많죠? 그걸 이걸 그냥 먹으면 안 돼요.
젤리가 몇 개입니까?
잠시만요.
몇 개입니까?
잠시만요.
스물 개 되겠습니다. 그러면 토끼랑 꿀벌이 반반 나눠서 분리를 하는 겁니까?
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응. 열네 개씩, 열네 개씩 분리하면 되겠다.
네.
네, 열네 개씩.
열네 개, 잠시만요. 이거 분리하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 오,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조금 잠깐 멈춰주세요.
한 개는 분리하는 거 보여줘야지. 한 개, 예, 각자 한 개씩 분리해 보세요.
네, 일단 한 개부터 분리하는 걸 보여줄게요.
분리가 되긴 되나?
빨강색으로 분리됐습니다. 빨강색 분리하면 여기에 자세요. 주황색은 여기. 각자 각 빨주, 노, 초, 파를 거의 다 분리해갑니다.
시간이 오래 걸려서 좀 이따 뵙겠습니다. 빨리 분리하세요. 예, 우리 친구들이 열심히 분리를 하고 있습니다.
손가락이 너무 아픕니다.
힘듭니까? 포기하시겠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끝까지 하시겠습니까?
네, 이거 금방 분리한 거예요. 삼 분도 아직 안 지났을 걸로 기억하는데.
알겠습니다. 끝까지 가봅시다. 오늘의 메뉴는 츄파춥스 사워 바이츠. 우리 친구들 열심히 하고 이제 한 개씩 남았습니다. 보여주세요.
십 분, 십 분 정도 지났.
야, 십 분이 지났습니다. 십 분이 지났습니다. 빨리 하세요.
네.
십 분이 지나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손가락, 아까 삼 분째는 손가락이 안 아팠는데 갑자기 손가락이 되게 아파요, 이제.
요렇게 다 분리가 된다면은 어떻게 아빠가 다 먹으면 됩니까?
아니요?
아니요.
저희가 먹을 건데요.
어떻게 먹을 건데요?
잠시만요.
아이고, 젤리 분리가 성공 다 됐, 다 됐습니다. 짜잔. 자, 이제 어떻게 드실 겁니까?
이거를
이거는 아빠 거, 이거는 문채미 거, 이거는 도훈이 거, 이거는 문채미 거, 이건 도훈이 거.
싫어요.
아빠 하나, 헌 두 개씩.
싫은데요. 싫어요.
아니요.
이걸 싫은데요?
그럼 가위가위보 이긴 사람 하나씩 먹기. 한 번, 한 번.
안 내면진다.
진짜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보.
가위바위보. 뽀, 뽀.
한 개 먹어. <laughs>
어, 네.
자, 진다.
안 나버린다.
가위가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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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가위, 다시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보.
가위바위보.
아이씨.
음. 음. 안 나버린다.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아이씨. 너 둘이 하나씩 먹어라.
맛있겠다.
난 한 개 먹어보자.
음.
한 번도 못 먹었는데.
아.
가위가위보. <laughs> 한 번도 못 먹.
나 맛있어.
가위, 가위가위보. 아이씨, 난 아직도 한 번도 못 먹었네.
내 우리 안 먹는. 응. 이게.
가위가위보. 아싸.
아. 응? 고마워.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아, 오케이.
아싸.
그만해요, 가위바위보.
그럼 이제 어떻게 먹을 건데요?
뭐한 거요? 우리 다 먹을 거야. 우리가 다 먹을 거예요. 아, 잠시만요.
이제 끝입니까 이제?
아, 끝이 아니라 잠깐만.
음,
이게 조금 시간이 오히려 조금 걸릴 것 같아서.
음, 잠시만요. 자, 샐러드, 뭐 샐러드 만들어 먹자.
샐러드를 만들었습니다.
음, 오, 맛있겠다.
음.
알록달록, 알록달록 맛있겠다. 자, 가위가위보에서 세 개 한 번에 먹기.
싫은데요?
왜?
저희가 먹을 거예요. <laughs>
좋겠다, 너희들은.
에코피아에 오시, 에코피아에 지금 오시면은, 에, 에코피아에 지금 오시면은 먹을 수 있습니다.
고마워.
근데 좀 다 안 줄 거예요.
음,
나와.
잘 먹었습니다.